<clears throat> 또, 또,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또, 하나, 둘, 그렇지. 그렇죠? 등에 좀 힘 좀 빼세요. 그러니까 공을 치면, 여기가 우리가 어, 선수들 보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원이 있죠, 원. 원이 있단 말이에요, 스윙에는. 왜냐면 공을 이렇게 굴려야 되니까. 근데 회원분들은 그 원을, 나한테도 원이 있긴 한데 원을 이렇게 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특히 손에 힘 많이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래서 그럼 이거는 밀게 되죠. 상회전이 걸리는 게 아니라 그냥 미는 거고, 자꾸 내가 머릿속으로 원을 이렇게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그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중심 이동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정확히 도는 거예요. 자, 그렇지. 손에 힘 빼고 그 원을 느껴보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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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이 잘 이렇게 원활하게 잘 도는 사람일수록 힘이 빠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도시는 분들이 그냥 약한 공을 칠 때 상관이 없는데 세게 치거나 하회전 공을 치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연습을 할 때 요렇게, 그죠? 그 방향으로 도는 방향으로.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clears throat> 끊어지지 않게 조금 빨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또, 또 원 잘 만들어 보세요. 그렇지, 또, 그죠? 이렇게 잘 만들어야 되고, 어, 그게 안 만들어지시는 분일수록, 그죠? 우리가 민볼은 네트에 걸리면 안 돼요. 민볼이 네트에 많이 걸리는 이유가, 자, 이렇게, 그죠? 이 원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그죠? 민볼이 많이 걸려요. 자, 다시, 자, 하나, 둘, 그죠? 계속 만들어서 계속 걸어보세요. 좋아요. 그렇지. 그래서 전에보다는 확실히 많이 좋아지시긴 했는데, 그렇지. 또 오른발부터 시작해서, 그죠? 지금도 조금 부족해요. 나오, 나오, 공이 나오는 게 부족해. 나오는 힘이. 그렇지. 오른발부터 시작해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팔이 공을 제일 마지막에 쳐야 돼요. 돌아서, 그렇지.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겠죠? 그죠? 이런 느낌입니다. 하나, 둘, 셋. 그죠? 연속으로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연속으로 하면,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맞는 경우는 나쁜 건 이렇게 맞는 거예요. 네. 그죠? 공이 거기까지 안 가요.
그지? 그죠? 그지? 이렇게 맞아야 돼. 어? 다시 가볼게요. 자, 착, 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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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다리랑 허리랑 같이. 같이. 자, 하나, 둘, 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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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올라가지 않게. 그렇지. 그렇지. 또, 또, 또. 그죠? 그렇죠. 그렇지. 둥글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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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힘 안 들이고 이렇게 편하게 칠 수 있어요. 그죠? 회전. 어차피 드라이버는 회전을 주는 기술이잖아요. 어? 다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제대로 맞네요, 이제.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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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리로부터, 다리, 무릎부터, 무릎부터 시작을 해야죠. 무릎부터. 그렇지. 이제 무릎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 움직이면서 또 마찬가지로. 그죠? 그리고 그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원을 만들 줄 알아야 이렇게 공을 기다릴 수 있는데, 그죠? 자꾸 이렇게 들어가 버릇하니까 몸쪽으로 오거나 옆으로 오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 원을 만들어야죠. 그렇지. 그렇지. 옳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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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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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자꾸. 오케이. 그래야 다리가 먼저 움직여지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나이스. 또. 오케이. 또, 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그렇지. 또, 더 힘 빼도 될 것 같은데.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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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원 만들어주고, 와, 지금 막, 막 밀었어요. 그죠? 방금 마지막에 딱 밀면서 힘이 들어가서 네트에 닿았어요. 그죠? 그래서 뭐 못하시진 않는데 계속 그렇게 부드러워야 돼. 그래서 스윙 연습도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돌리고, 그죠? 무릎을 돌려야 몸 전체가 돌아요. 자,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움직임도 잘 되고. 하나, 둘, 자, 하나, 둘, 둘. 나이스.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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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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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스윙에는 원이 있다, 없다? 그죠? 그래서 이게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저 뒤에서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다리도 잘 움직여지고요.